자, 구십이 쪽 함수의 증가와 감소 볼 건데, 일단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임의의 두 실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아. 근데 X, 아, 에프엑스 원도 에프엑스 투보다 작대. 아무 두 점이나 찍어도 저렇게 된다라는 건 에프엑스가 그 구간에서 무조건 증가한다라는 거지. 뒤에 게 더 커지니까. x값이 커질수록 y값도 커진다라는 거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 원이 에프엑스 투보다 커. 그럼 뭐야? x값이 커질수록 y값은 점점 작아진다는 소리죠. 그럼 쟤는 뭐야? 결국 감소함수가 되는 거야. 음, 별거 없지. 그냥 증가 감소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준 거야. 자, 그래서 함수의 증가와 감소의 판정을 볼 건데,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해. 일단 미분 가능해야 돼. 미분 가능할 때 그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x가 영보다 커. 이거 무슨 소리야? 기울기가 항상 어떻다는 거야? 양수라는 거지. 기울기가 항상 양수라는 거는 그 함수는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는 거야. 얘도 무척, 얘도 구간이 주어질 거야. 그래서 문제. 자, 두 번째, f prime x가 영보다 작아. 기울기가 항상 음수라는 거잖아. 그러면 그 구간에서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가 되는 거야? 감소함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지? 음. 자, 그래서 증가 또는 감소하기엔 조건을 볼 건데, 에프엑스가 어떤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엑스가 그 구간에서 증가하면 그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x 영 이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그렇잖아. 증가하면 결국 미분값은 영 이상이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음. 자, 그리고 에프엑스가 그 구간에서 감소하면 f prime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거, 역은 성립하지 않아. 역은 성립하지 않아. 무슨 소리냐면, 자, 일 번만 해보자. 일 번의 역은 어떻게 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영, f prime x가 영 이상이면 에프엑스는 증가함수다. 이렇게 되지. 음, 왜 성립하지 않을까? 우리 분명히 아까 할 때는, 아까 여기서는 f prime x가 영보다 크면 증가한다라고 했잖아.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할 때 뭐라고 했어? 저거 여기 성립을 안 한다고 했어. 왜인 것 같아?
어떤 점?
딱 하나 때문에 성립이 안 해. f prime이 영과 같아질 수도 있어서. f prime이 모든 fx, f prime x가 영이랑 같아져. 그럼 그거 무슨 함수야?
모든 x값에 대해서 f prime x가 영이래. 무슨 함수야? 상수함수야. 증가함수, 감소함수가 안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뭐야 지금 얘 때문에 여기 성립을 안 하는 거야. 근데 증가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건 맞아. 그렇잖아. 뭐 한 번쯤은 같을 수도 있겠지. 기울기가 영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역으로 되는 순간 저 영과 같아지는 것 때문에 증가함수, 감소함수가 될 수가 없어. 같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대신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라는 조건이 있어. 그러면 여기 성립해. 상수함수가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자, 그래서 문제로 보자. 다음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래. 에프엑스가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엑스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네. 자, 쟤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봐야 돼. 뭐 해야 돼? 그러면 쟤를 미분해봐야겠지. 미분하면 어떻게 돼? f prime x는 어떻게 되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네. 자, 육으로 묶을 수 있지. 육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네. 얘 증가인지 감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일단 영이 되는 지점을 찾으면 좀 편해져. 자, 보여줄게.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지. 그지? 영이 되는 지점을 기점으로 얘가 그 증가 감소가 바뀔 수도 있다라는 뜻인 거야. 그렇잖아. 보통 뭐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면 증가했다 감소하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감소했다 증가할 때 영을 찍잖아, 한 번씩. 음, 그런 식으로. 그래서 영을 찍을 때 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지. 기울기가. 물론 아닌 경우도 있어, 이런 경우. 여긴 영이지만 여기서의 기울기는 영이잖아. 그렇다고 증가 감소가 바뀌진 않아. 그래서 영이 되는 지점부터 찾고 그 양쪽의 값을 비교하면서 얘가 증가인지 감소인지를 봐야 돼. 자, 그럼 일단 일과 이에서 영이지. 그지? 그러면 x값에 대해서 표를 그려주는 게 좋거든? 음, f prime x 그리고 에프엑스까지 써주는 게 좋은데, 자, 얘를 요렇게 그려주는 게 좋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이랑 이를 쓸 거야. 그럼 나머지 칸은 뭐겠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보다 작은 값, 일과 이 사이, 이보다 큰 값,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에서는 영이지? 이에서도 영이지? 맞아? 그럼 f prime x가 일보다 작은 값에서 양수야, 음수야?
일보다 작은 값에선 얘도 음수되고 얘도 음수되지. 음수끼리 곱하니까 양수 되겠네? 맞아? 응. 일과 이 사이에서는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나오지.
음수.
그러니까 음수 될 거고, 이보다 큰 값에선
양수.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는 증가를 할 거야. 그리고 여기선 뭐가 없지?
예.
아, 일 값은 뭐야? 에프 일 값은 일은 그냥 대입하면 나오니까 여기서 일 대입하면 몇이야?
일,
일, 이, 마이너스 칠, 오인가? 맞지? 아, 계산 틀렸나? 아, 아니다.
이,
이지. 어, 이. 그지? 자, 마이너스야. 그럼 에프엑스는 감소하겠지. 이에서는 이 대입하면 몇 나와? 팔, 십육, 일 나오나? 아니야? 이, 십육, 일!
일,
맞지? 어, 일. 자, 그 다음 플러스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돼. 내가 왜 이 표를 굳이 그러냐면 나중에 함수 그렇게 그리라는 것도 나오거든? 저 표 이용하면 엄청 쉽게 그릴 수 있겠지. 어, 그래서 한번 해준 거야. 자, 그럼 증가와 감소 조사하래. 언제 증가해? 이때랑 이때 증가하네? 구간으로 써볼까 한번? 저거 구간 어떻게 쓸 수 있어? 증가할 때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그지? 그리고 몇 가지?
일,
이까지. 근데 여기는 어떻게 돼? 닫혀있어, 열려있어? 어, 잠깐만. 일까지지? 일까지. 닫혀있어, 열려있어? 닫혀있어. 응. 일까지잖아, 딱.
네,
그리고 자, 증가부터 쓰는 거야. 증가. 이 구간에서 증가한다를 보여줄 거야. 여기서도 증가하지.
네,
이 구간을 어떻게 쓰겠어? 일단 이보다는 크고, 그렇지, 무한대 하고 여긴 열려있겠지.
이보다 무한대.
이때 증가를 한다. 또 감소는 언제? 언제 감소하지? 이 중간값에서만 감소하지. 저거 어떻게 쓰면 돼?
일보다 크고 무한대.
닫힌 구간 일, 이에서 감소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푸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알겠죠? 자, 두 번째 또 해볼까? 두 번째 굳이 표 안 그리고 해볼게 그냥. f prime x부터 구해야겠지? 어떻게 돼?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제곱이 되겠네? 맞아. 묶으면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 되겠다. x가 영일 때랑 일일 때로 해보면 되겠다. 그지? 자, 영과 일만 둬. 그 다음에 영, 일 사이에서는 영보다 작을 때는 얘 어떻게 돼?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지? 음수잖아. 그지? 영이랑 일 사이에서는 음수죠. 일보다 클 때는 양수.
양수.
그럼 얘가 어떤 꼴이 나와? 여기서 감소, 여기서 감소하다 다시 올라가네? 그지? 그럼 함수 개형 자체는 뭐 이렇게 될 거야. 하다가 슉 올라가는 형태. 여기 영, 여기 영이 되겠지. 개형 그리는 법도 대충은 알아야 돼. 음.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 증가할 땐 언제 증가해? 증가는 좀 쉽다. 여기서만 증가하지. 그러면 어떻게 돼?
일, 무한.
다 그리고 그렇지. 아이고, 이건 열린 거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감소는?
마이너스 무한.
감소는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감소 아니야? 나 뭐 잘못했나? 아! 야, 여기가 이네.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 집중 안 할래? <laughs> 여기 이잖아. 뭔가 잘 이상하다 했어. 그러면 증가는 이 콤마 무한대가 되겠지.
무한.
그리고 감소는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까지는 감소가 되는 거잖아. 됐어요? 음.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판별하는지. 자, 두 번째 것까지만 하고 쉬자. 이거 필수에서 이 번. 함수의, 함수가 증가 또는 감소하기 위한 조건이야. 자, 함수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일단 일 번이 에프엑스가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한대. 역함수 나왔네. 역함수 존재하려면 어때야 돼? 기억할까? 역함수 존재하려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역함수가 존재해? 일단 뭐여야 돼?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 그지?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함수가 뭐여야 돼?
함수가 연속.
연속이어야 되고, 또 우리 지금 증가 감소하고 있잖아.
예.
무조건 증가거나
감소 둘 다 있어.
무조건 감소해야 돼. 둘 다 있으면 역함수가 될 수가 없어. 왜냐면 증가하다 감소하는 순간 마주치는 게 있거든. 감소하다 증가해도 마주치는 게 생겨버리거든. 마주치는 게 있으면 안 되지. 그럼 무슨 소리야? 함수 에프엑스가 전범위에 대해서 무조건 증가 또는 감소밖에 못해. 증가할 거면 증가밖에 안 되고 감소할 거면 감소밖에 안 된다. 근데 잘 봐. 일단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 구해봐야겠지. 에프프라임엑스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는 삼 엑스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가 되겠네?
플러스
자, 그럼 내가 하나 물어보자. 이거 증가함수해야 돼? 감소함수해야 돼? 에프엑스?
증가.
왜?
삼 엑스 제곱이니까
맞아. 얘 이 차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이지? 그지? 그럼 얘는 무조건 뭐밖에 안 돼?
증가.
플러스밖에 안 돼야만 하는 거야. 무조건. 얘가 영보다 큰 때밖에 안 된다라는 거지. 영보다 작다, 작다가 있는 순간 내려오게 되지 않아? 영인 값이 존재하지. 그지? 그럼 뭐야? 바뀌는 구간이 존재한다라는 거야. 기울기가 바뀌는 구간. 증가였다 감소했다 증가. 이런 식밖에 안 된다라는 거지. 근데 무조건 증가하거나 무조건 감소하려면 아래로 볼록일 때는 무조건 이렇게 돼야지만 증가밖에 안 되겠지. 이해됐어? 감소가 들어가는 순간 무조건 증가하는 구간이 생긴다라는 거, 그것만 알면 되고. 자, 이렇게 돼야 된대. 얘가 영이 돼도 상관은 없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네.
그지? 다항함수니까. 자, 저거 뭘로 하면 돼?
판별식
뭐 쓰면 돼? 판별식 쓰면 되겠지. 그럼 사분의 d로 해볼까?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일 일 마이너스 삼
어? 어, 일 마이너스 삼 에이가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다.
영보다
아, 작다.
작거나 같지.
크거나.
그지? 헷갈리지 이거?
네.
어, 해가 없거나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작거나 같다가 되죠. 그러면 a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이해됐어? 음. 자, 이 번도 해볼까? 이번에는 함수 에프엑스가 구간 마이너스 일 콤마 일에서 감소하도록 하는 함수 a의 값의 범위라 그랬네. 그럼 뭐야 저거? f prime x가 저거잖아. 마이너스 일 콤마 일, 구간 마이너스 일 콤마 일에서는 무슨 값을 가져야 돼? 감소하니까.
음.
음수인 함수 값을 가져야 된다는 소리야. 미분값이. f prime x에 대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소린 거지. 이해됐어? 그러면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그지? 그리고 f prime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지만 요런 함수 꼴이 나오겠지. 미분된 함수가 음수인 이 지점이 뭐가 되는 거야? 일반 원래 함수에서는 감소함수가 되는 지점인 거니까.
그죠? 자, 그러면 해볼까? 이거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삼 플러스 a 플러스 이, 아니 이 플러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돼야 되고, 그럼 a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겠네? 그지? 자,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나온다. 그럼 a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네? 자, 그럼 뭐가 맞아?
마이너스.
둘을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지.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답은 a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어? 여기까지 알겠어? 음. 자, 연습해봐. 왜냐면 그 다음이